센요. 여기? 여긴 핑크거리인데?
そこは適当に合わせておいてさ。
遅刻しそう。
아니, 이 녀석들은?
やんのか。
슬슬 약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센요거리 여기 아니었어? 센요거리. 아, 여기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구나.
もうそういうのいいから。
아니, 또 만났네? 잠시 불신검문. 와, 잠깐, 이건 좀 터프니스 하나 보여주자. 이거면 될까? 매우 안전하네요. 달리 위험한 물건도 없는 것 같고요. 이건 돌려드리겠습니다, 키류씨. 항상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칼 보여줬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 자식들.
後悔 す
내가 그냥 못 본 척 지나가 주려고 했는데 이러다 삼천만도 금방 모이겠어.
ん？
자, 미나.
おい、何？
자, 얼마지?
え？
ん？何？
아래. 저번엔 위를 했으니까 아래가 좋겠어. 아래 팬티 말이시죠? 알겠습니다.
ん？
뭐 팬티?
あの、は
ん？
자,
あ？
いや、何？
변태가 어디가 어디서 저번에 했고, 속옷 파는 걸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나? 네, 칼 든 놈하고 또 싸우겠죠?
え？
자, 이제 친구 때문에 강제로 하고 있었다고 얘기를 할 거고,
いや。ん。
사치코, 사치코를 만나러 갑시다.
いえ。はあ。
うん。
え？
자, 인상착의를 들었고 사치코한테 가면 되는데, 사치코가 아마 어, 여기 있을 거야. 호텔거리. 호텔거리는 택시를 타고 갑시다. 아, 또 한 판 하자고? 이 자식들.
やんのか。
밟아주고요. 이 녀석 이름이 후쿠시마였어. 왠지 방사능의 기운이 느껴지는걸? 저번에 버그만 안 걸렸어도 지금 다시 할 필요가 없을 텐데. 자, 호텔거리. 자, 사치코가
スキー連れてってよ。
ねえ、どう？
얘가 사치코죠? 여고생이군.
うん。
속옷 판매 그만둬.
おい。ふん。
ええ。
ああ。
うーん。
何？
자, 위생상 좋지 않아.
ん？
아, 부모님이 슬퍼하시잖아는 저번 해봤고, 여자애가 이런 일 하는 건 좋지 않아.
ん
うん。
다 해봤던 것 같다. 어.
うーん。
何？
제일 위에 걸 고르면 네, 바로 다음으로 이어지는군요. 어머, 손님이신가요?
あ。
ん？
자, 그리고 이 으흐흐 사치코 팬티 정, 정말 좋았다는. 자,
え？
눈은 맛이 갔는데 어, 칼솜씨는 장난이 아니더군. 자, 이 녀석을 처치합시다.
ああ？
야, 예전에 내가 아니야 임마. 나도 성장을 했다고. 이 녀석? 와, 잠깐, 아이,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백육십육만. 어, 꽤 지갑이 두둑한 녀석이었군. 아니, 지갑에 천육백만 원이나 들고 다니는 애가 지금 그냥 술집을 가.
あの、あ。ええ。
서브 스토리 열 개 완료. 자, 일단은 눈에 보이는 느낌표는 다 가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퀘스트를 하러 갑시다.
なあ。
어, 거기 당신.
ん？
누구냐 넌? 당신한테 전할 말이 있어. 당신 키류 맞지? 지금 당신 어디 좀 가야겠어. 어떤 사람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거든. 어떤 사람? 누구지? 알고 있잖아? 도지마주 인간이야. 그럼 그 녀석에게 이렇게 전해라. 나와 만나고 싶으면 직접 찾아오라고. <laughs> 그 사람은 당신이 그렇게 말할 거라고 했어. 근데 가보면 알겠지만 도지마주 인간이긴 한데 적은 아니야. 뭐? 내가 전할 말은 다 했어. 돈은 그 사람한테 이미 받았으니 당신은 안 줘도 돼.
おい。
어이 잠깐. 어? 장소를 안 말했잖아. 그 도지마주 인간은 어디서 기다리나? 아 그렇군. 이런 이런. 까먹었네. 그런 걸 까먹냐? 바보. 장소는 배팅센터야. 그럼 난 다 전했으니 이만 갈게. 도지마주의 인간인데 적이 아니라니 대체 누구지? 도련님의 응석. 배팅센터로 가봅시다. 어, 여기로는 안 되고 아래쪽으로 돌아가야 되나봐. 여기가 배팅센터 맞지? 네, 그쵸? 아마 그 꼬맹일 텐데. 나를 기다린 녀석이 여기에 있다고 했지. 도지마주의 인간. 그런 녀석은 없어 보이는데. 여기야 키류.
何？
에? 설마. 얘기 들었지? 키류 부른 사람이 나야. 도, 도련님? 예, 도지마 소혜의 아들이죠. 이 아이는 커서 사 대가 됩니다. 사 대가 맞나? 헤헤, 오랜만. 다이고, 그래 맞아. 도지마 다이고. 이 사람 누구? 아빠 조직에서 일하던 키류야. 얼마 전에 파문당했지만 말이야. 흠, 그럼 도지마조의 예전 일원이었단 거네. 있잖아, 왜 파문당했어? 무슨 짓을 벌인 거야?
もう。
너희하고는 상관없잖아. 그리고 이제 니네 돌아가. 난 이제부터 키류랑 놀 거야. 뭐? 근데 다이고, 우리 게임비 내주는 거 아니었어? 그건 다음에 내줄게. 그래도 되지?
あ
뭐라고? 사람을 불러놓고 이 그건 아니지?
ん？
뭐야? 불만 있어? 치, 됐어. 알겠어, 다이고. 그럼 갈게.
아, 지금 도지마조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어, 동성애 야쿠자 그 도련님을 지금, 도련님 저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딱히 볼일이 할 건 없지만 나랑 좀 놀아줘. 나도 가끔은 거리에서 놀고 싶단 말이야.
ん。
네? 요즘에 엄마가 아빠 사무실 가지 말라고 그래서 너무 심심하거든.
いや。
아니 그래도 뭐야, 항상 같이 놀아줬잖아.
もう。
괜찮지? 키류가 파문당한 거랑 나랑은 딱히 상관도 없고. 지금 저와 함께 있는 걸 조직원들에게 들키면 도란, 도련님이 곤란해지십니다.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다니까. 어차피 아무도 나한테 뭐라고 못해. 뒤에서는 수근거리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키류도 가끔은 놀아야 할 거 아니야? 어? 돈이라면 얼마든지 있어. 그리고 내가 옆에 있으면 조직원들도 키류한테는 손 못 댈걸? 어때, 괜찮지? 별로 좋은 딜은 아닌 것 같은데. 나한테 득될 건 하나도 없잖아. 그럼 가자. 먼저 오락실부터.
うん。
오락실 말입니까? 난 키류랑 같이 하면 뭐든 다 좋아. 자, 빨리 가자. 도련님 너무 서두르지 마십시오. 아, 그리고 도련님이라고 부르지 말아줄래? 오늘부터는 다이고라고 불러. 키류는 이제 도지마조랑 상관도 없잖아.
いや。
아니 그건... 이건 조장 아들의 명령이 아니고 친구로서 하는 부탁이야. 그래도 안 돼? 여전히 미워할 수 없는 꼬맹이군. 도지마 조장 아들로 있긴 아까워. 어쩔 수 없지. 조금 같이 있어줘야겠다. 아빠 미소 짓는 거 봐. 키류, 저거 저거.
ん。
어? 아, 또 이거야? 어제에 이어서 인형 뽑기요? 이거 알아? 나 요즘에 이거에 완전 푹 빠져서 여기다 돈 엄청 썼어. 하... 오늘은 어떤 거 노려볼까? 키류, 내가 하는 거 잘 봐. 저는 보기만 하는 건가요? 일단 내가 시범을 보여준다고. 그럼 간다.
もう。
뭐야, 제길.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아. 이 가게 뭐 이래? 도련님, 가게 욕을 너무 큰 소리로 하시면 안 됩니다. 치, 시끄러. 이제 그쯤에서 그만하는 게. 여기서 그만두면 그동안 쓴 돈이 아깝잖아. 그리고 도련님이라고 부르지 말라니까.
いや。
아니, 그럴 순 없습니다. 뭐 됐어. 그보다 키류 교대.
ん。
네? 삼백 엔 남았으니까 그걸로 내 대신에 저거 뽑아줘. 삼백 엔을 받았다.
ふん。
헤. 알겠습니다. 해보도록 하죠. 어제 한 십오 트 정도 한 것 같은데. 자, 아, 너무 왼쪽이야. 어? 설마? 원트에? 이야. 다람쥐 마론. 뭐 아직 더, 해, 더 해야 돼? 이번엔 실패한 것 같다. 아, 아쉽네요. 한 번 더 남았죠? 색깔별로 뽑아보자. 아, 조금 더 왼쪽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아! 완전 망했어. 역시 초심자의 운이었나.
え？
뽑, 뽑았다. 내가 그렇게 해도 안 되더니 이렇게 쉽게? 우연입니다. 도련님께서 뽑기 편하게 다 만들어주신 겁니다. 그, 그래 맞아. 이제 슬슬 집에 가는 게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실례하겠습니다.
ん？
뭐? 무슨 소리야, 키류. 아직 하나도 안 놀았잖아. 그래도 이제 이런 데 말고 애 혼자서는 못 들어가는 그런 데 데려가죠. 애가 들어갈 수 없는 곳? 뭐 카바레라도 갈라고? 다음에 어디 가자는 겁니까? 그러니까 애 혼자서는 못 가는 곳. 물론 여기는 거의 다 그런 가게이긴 하지만. 그러게요.
ねえねえ。
키류 에이지아라고 알아?
ん。
에이지아? 쇼펍인데.
いや。
아니 쇼펍은 좀... 그럼 전화방은? 아니면 이 거리 어딘가에 캣파이트 보여주는 가게가 있다고 들었는데. 캣파이트 드디어 나왔어. 그냥 스낵바 같은 데 가면 안 될까요? 스낵바? 음, 알았어. 그럼 내가 한 잔 살게.
ん。
네? 돈 다 떨어지신 건 아니었습니까? 백 엔짜리 동전이 그렇고 만엔 지폐는 열나 많어. 그런 거였군요. 스낵바는 핑크 거리에 있었지. 도련님은 주스를 마시라고 하면 되겠지. 저, 저기...
ん。
죄송합니다만 아이 동반은 안 되십니다.
ああ。
음, 술을 마시겠다는 것도 아닌데 들여보내주면 안 될까?
うーん。
음, 죄송합니다. 곤란해요. 다른 손님들 눈도 있고요. 그래, 그건 그렇겠네.
ねえねえ。
저기 아저씨, 내 이름 몰라? 글쎄 미안한데 총리 아들이 오더라도 우리 가게에 못 들어와. 우리 아빠는 도지마 소위, 도지마조 조장인데 그래도 안 돼?
え？
에? 서, 설마 농담이지? 농담인 것 같으면 웃어보든가?
いえ。
아니 그... 이 거리에서 장사하고 싶으면 내 얼굴이랑 이름을 기억해두는 게 좋을걸? 난 도지마 다이고라고 해. 벌써부터 어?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ねえねえ。
키류 여기 앉자. 미안, 오래 있진 않을 거야. 그냥 우롱차에 탄산수 섞어서 갖고 와줘. 어린애한테 술을 줄 순 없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여자는? 여자 빨리 불러줘. 스낵바는 그런 곳이잖아. 이 자식이. 저, 저희는 노래방 스낵바라서 그런 서비스는 딱히. 치, 재미없는 가게네.
あの。
어머, 그럼 호스티스인 내가 상대 좀 해드릴까? 아, 손님. 꼬마 손님한테 어른들의 재미있는 얘기를 해줘야겠네. <laughs> 귀여워. 아니, 너무 나이 드신 분이. 음, 뭐 어쩔 수 없지. 빨리 옆에 앉든가. 에? 까하하. 정말로 도지마 조장의 아들이야? 도지마 조장님께서는 우리 가게도 늘 신세를 지고 있어. 그래도 이렇게 귀여운 아드님이 있는지 전혀 몰랐네. 아, 그래. 지금 초등 몇 학년? 내 동생과 같은 나이려나? 아들이 아니고요? <laughs> 그렇지 뭐.
うん？
어머머, 왜 기분이 안 좋지? 아니면 쑥스러워서 그런가? 뭐? 어머, 화난 얼굴도 귀엽다. 아줌마 이제 저리 가. 너무 시끄러워.
うん？
응? 뭐? 남동생이 초등학생이라고? 거짓말 치지 마. 아줌마 아들 얘기하는 거 아니야?
え？
뭐? 그리고 이 술 뭐야? 우롱차에 탄산수만 좀 넣은 거지? 손님을 무시하는 거야? 이러고 얼마 받으려고?
もう。
어리다고 우습게 보지 마. 못생긴 아줌마 옆에 앉히고 이따위 맛없는 음료수 내놓고 어린애라고 이렇게 취급해? 도련님, 술은 제가 부탁한 겁니다. 알아. 호스티스 분에 대한 의견은 물론 도련님 말씀에도 일리는 있습니다만 <laughs> 거기서 동, 동의를 해주면 안 되지, 아무리 그래도. 헤헤, 그치? 그러나 제가 알고 있는 다, 도지마 다이고라는 남자라면 여자에게 상처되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 있으셨습니까? 아니, 딱히. 그런데
ううん。
아니, 반대로 아무 일도 없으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내 주변엔 아무도 없단 말이야. 나한테 접근해오는 사람들은 모두 다 내 돈이 목적이거나 아빠한테 잘 보이려는 사람들 뿐이야.
うん。
도련님.
もう。
아, 좀 도련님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이제 도지마조도 아니잖아. 죄송합니다. 이제 나가자, 키류. 돈은 거기 놔뒀어. 거스름 돈은 필요 없어.
ん？
에? 아, 고맙습니다. 야, 나도 단 하루라도 좋으니까 저렇게 살아보고 싶다. <laughs> 미안.
いえ。
아, 아닙니다. 애가 참, 저도 못 살아본 삶을 저렇게 살고 있네요. 어? 도련님은 어디 갔지?
もう。
뭐, 뭐야?
ん？
어?
なあ？
시끄러. 입 닥치라고. 야, 여기선 너무 눈에 띄니까 챔피언 거리까지 데려가자. 그래. 야, 걸어. 제, 젠장. <laughs> 이미 마스크를 쓴 시점에서 너무 눈에 띄는데? 어떻게 봐도 지금 유괴잖아. 어디 갔어?
ちょっとそこの。
지금 내가 너네를 상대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何なんだよ。
이 자식. 누워있어. 아까 근데 어디로 간다 그랬지? 아, 타이 챔피언 거리 맞아.
おお。
이 녀석들.
おい。
그, 이봐, 큰일이야. 키, 키류. 비겁하게 꼬마 한 명 상대로 뭐하는 거냐 너희들. 지, 젠장. 이봐, 이렇게 된 이상 이 녀석도 같이 해치우자. 얼굴 보이면 우린 끝장이야.
あ？
그래? 우리가 당하기 전에 널 죽여주겠다. 꿈도 야무지군. 아야시 오토코.
누워있어라. 그러게요. 체력이 좀 많네요. 아이고, 아깝다. 칼 들었어? 누워있으라고, 이 자식아. 팔십칠만. 키류, 저 녀석들 마스크 벗겨봐. 역시 너희들은? 으, 으. 도련님 옆에 있던 녀석들이잖아. 죄, 죄송합니다. 용서해주세요. 죽이지 말아주세요.
え？
나, 너희들이 날 기습했어?
もう。
마스크로 얼굴 가리고 키류, 이 녀석들이 날 죽이려고 했어. 젠장. 으, 으. 이 녀석들은 더 이상 못 움직입니다. 만약 움직인다 해도 얼굴이 드러난 이상 도지마 조장의 아들에겐 저항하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나더러 얘는 용서하라고? 도련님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죽이진 않을 거야. 그렇지만 평생 자기 다리로 일어설 수 없게 해주지. 어어. 예, 잠깐 문제가 있었고요. 어. 이 녀석들도 아까 내가 말한 그런 애들이야. 내 돈만 보고 나한테 접근하는 그냥 거지들이라고. 초등학생 꼬마한테 비위 맞추고 살다가 그 꼬마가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얼굴 가리고 공격이나 하고 얘네들 다 쓰레기야. 죄, 죄송합니다. 용서해, 용서해 주십시오. 이거 봐 키류, 이 녀석들 얼굴 드러나기 전까지 나한테 얼마나 험하게 굴었는지 알아? 재수없어. 너희들 안 죽이는 것만으로 감사히 생각해. 적당히 해.
ん？
어?
あ？
적당히 하란 말이다.
え？
키, 키류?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못 들어주겠어. 뭐, 뭐야, 나한테 하는 말이야? 철없는, 철없는 도련님인 것도 좋다. 부모 덕에 잘난 척하는 것도 봐줄 수 있어. 그렇지만 아무런 저항도 못하는 사람을 상대로 폭력을 휘두르는 건 남자가 아니다. 남자의 길을 벗어난 행동을 용서치 못해. 그게 다이고 너라고 해도 말이지.
うーん。
지, 진심이야, 키류? 조장의 아들한테 손을 댈 거야? 나중에 무슨 일 당해도 난 모른다? 알 바 아냐. 난 이런 상태인 너를 이대로 내버려둘 수가 없다. 키류.
다이고, 혹독하게 교육시켜주지. 으. 왜, 죄송해요. 설마 그렇게까지 울 줄이야. 무서웠나?
うん。
그래도 기뻤어. 오랜만에 나를 제대로 봐주고 걱정해주고 진심으로 혼도 내주는 사람을 만나서. 다이고, 넌 아버지가 건달이다. 그런 꼬마와 마주하기 위해서는 상대도 나름 기량이 필요할 거다. 그러나 돈다발 휘두르며 부모 이름 팔고 다니는 동안에는 그런 기량을, 기량을 가진 자는 네 앞에 나타나지 않아. 사람과 사람이 대등한 친구가 되기 위해선 시간이 걸리는 법이다. 그 시간을 아까워하지 마라, 다이고. 그러다 보면 반드시 친구는 생길 테니. 그리고 적어도 지금 너의 친구가 여기 한 명은 있다는 걸 잊지 마라. 자, 이제 일어나. 가자, 다이고. 위험하지 않은 곳까지 데려다 줄게. 그쵸. 항상 훈훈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예, 그런 전조. 괜찮아.
ん
응? 이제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겠어. 난 이제 내 발로 일어설 거야. 그리고 스스로 걸을 거야. 부모 돈을 펑펑 쓰고 부모의 이름으로 사람을 위협하는 짓은 이제 안 해.
ふん。
갑자기 남자가 되셨군요, 도련님.
もう。
치, 왜 다시 도련님이야?
うん。
그거야. 저만 갑자기 호칭을 바꿀 순 없으니까요. 그럼 나도 바꿀게.
ん
오늘 여러모로 신세 많이 졌습니다. 다음엔 제가 한 잔 사드려도 될까요, 키류 형님?
ああ。
그래, 기대하고 있으마. 아빠 미소 짓는 거 봐. 헤, 그럼 잘 가. 뛰는 포즈 보소. 펭귄처럼 뛰는군. 정말 성, 성가신 도련님이군. 그렇지만 내가 도지마주와 대립하고 있는 이상 앞으로 널 만날 일은 없을 것 같다. 건강해라, 다이고. 그릇이 큰 남자가 되어라. 자.